자, 사실 이런 거 정말 거의 할 필요가 없지. 자, 일단 할게. 자, 요거 루트 6. 그리고 뒤에는 루트 2가 아니라 루트가 몇 번 있는 거야? 두 번 있는 거지. 그러니까 루트 루트 2 이렇게. 자, 요거 세제곱근 2. 그리고 요거 여기 세제곱근 있고 그냥 한꺼번에 쓰지 않고, 자, 세제곱근 루트 3 곱하기 12제곱근 2의 5제곱. 자, 1번에 나올 수도 없고 너무 계산이 지저분하고 복잡해서 내가 보기엔 의미가 없어. 자, 아무튼 자, 루트 6은 루트 2 곱하기 루트 3. 루트 루트 루트는 여기 2가 있고 여기 2가 있거든. 그래서 4제곱근 2 이렇게. 자, 요거 세제곱근 2 이렇게. 그리고 요거 여기 2가 있기 때문에 얘가 6제곱근 3, 12제곱근 2의 5제곱. 자, 이제 모두 그냥 이렇게 고칠 거야. 지수로 고칠 거야. 2의 2분의 1제곱. 그냥 연습한다 생각하자. 3의 2분의 1제곱, 2의 4분의 1제곱, 2의 3분의 1제곱, 3의 6분의 1제곱, 2의 12분의 5제곱 요렇게. 그래서 이끼리 먼저 계산하면 2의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왜 곱하기니까. 얘네들은 곱하기니까. 얘네들은 나누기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마이너스 12분의 5. 이끼리 따로 계산했고, 자, 3끼리 계산. 2분의 1에서 6분의 1을 나누기니까 빼면 돼. 요렇게. 자, 이제 통분해서 12분의 6, 3, 마이너스 4, 마이너스 5. 어? 야, 그래도 나름 배려가 있었네. 3에 6분의 3, 마이너스 1. 자, 그래서 얘가 뭐가 돼? 2에 요거 더하면 9에서 9 빼니까 0제곱이야. 1이니까 쓸 필요도 없지. 결국은 3에 6분의 2니까 약분하면 3분의 1제곱. 답은 3의 3분의 1제곱. 제곱근 형태로 고치면 세제곱근 3의 1제곱. 세제곱근 3이 답이야. 답은 4번.